전유진의 이름은 음악의 물결 속에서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상징입니다. 국제 음악 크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전유진은 문화와 언어의 경계를 넘나들며 한국의 자랑거리가 되었습니다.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문화 대표임을 입증하며 전유진은 출세의 길을 걸었습니다. 최근 티비 음악 경연 대회에서 비록 단계일 때 대중의 관심은 한국과 일본의 친숙한 이름들에 쏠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신나는 연주 스타일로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특별한 점 중 하나는 전 세계 팬들과의 연결 능력입니다. 개방적인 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국제 예술가들과 교류하고 배우며 한국의 전통 문화를 소개하고 홍보하였습니다. 전유진의 이런 노력은 그녀를 문화적 친화력의 대표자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동료 예술가들에게 친구이자 영감을 주었습니다. 대통령이 그녀를 나라의 국보라고 부르는 것은 그녀의 예술적 성취에 대한 인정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전유진의 역할에 대한 인정입니다. 전유진이 이룬 성공과 명성으로 그녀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상징이자 세계적 다양성과 문화적 연결의 대표 정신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으로 한국의 젊은 가수 세대들에게 새로운 문을 열어 전 세계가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보도록 하였습니다. 전유진은 명성과 영향력에서 음악적 아이콘이 되는데 그치지 않고 한국의 문화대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고국의 독특한 전통 문화적 가치를 국제사회와 탐험하고 공유합니다. 전유진의 매 공연은 음악 행사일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통 의상부터 문화적인 흔적이 짙은 멜로디까지 전유진은 음악으로 사회적 연대와 동정심을 더욱 강화하려 노력하였습니다. 전유진이 전 세계에서 음악적 가치를 높이며 그녀의 활약은 한국 음악 산업을 넘어 국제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통일시키고 문화 간의 이해와 연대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